깜짝이야.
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숯 먼저 피워놓으려고요. 세팅 끝나면은 바로 밥 먹을 거예요. 너무 배고파. 그리고 이제 너무 더워졌어요.
날씨가 좀 더워져서 노지가 좀 늦게 왔거든요. 일단은 배고프니까 바로 고기 먼저 먹을게요. 어떡해. 소고기찜이 생각보다 안 질기고 맛있어요. 약간 색다른 느낌도 나고 메뉴 선택 잘한 것 같아요.
곡성 막걸리. 음, 맛있다. 음. 음. 밀키트 바지락탕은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어요. 막걸리에 완전 잘 어울려요.
아, 국물 진짜 얼큰하다. 낮에 너무 더워서 바지락 전골을 잘못 선택했나 했는데 밤 되니까 좀 쌀쌀하니 국물이 딱 맛있어요. 칼국수 추가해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전골에는 칼국수잖아요.
아침으로 소머리국밥 밀키트 가져와서 밥 뜸들이는 동안 얼른 끓일게요. 역시 아침에는 간단하게 국밥이 최고인 것 같아요. 이제 냄비밥도 몇 번 해봤다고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.
음.